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초보에서부터 만렙까지 유튜버를 꿈꾸고 있는 대봉아빠입니다. 브이로그 영상이나 여행 영상, 제품 리뷰 영상 등등 여러 가지 영상을 많이 찍으시는데, 그런 영상들을 찍으실 때 좋은 영상을 결정짓는 요소는 뭐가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이런 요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중에서 어떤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 각각의 것들은 모두 이렇게 상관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인데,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바로 소리에 관한 내용입니다. 제가 오늘 소리, 즉 사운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과연 어떤 내용일까요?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자, 영상에 좋은 소리를 입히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마이크를 달면 참 좋아요. 근데 마이크를 구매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통해서 좋은 사운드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물론 저는 보야에서 나온 by-mm 원이라는 카메라용 샷건 마이크라고 하죠. 카메라용 샷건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가격도 싸고 수음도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 마이크를 사용하더라도 프로그램상에서 사운드 편집을 하지 않으면 주변 소리가 조금 녹음이 되거나 아니면은 미세한 소음들이 계속 잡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편집하는지 편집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 핸드폰으로 요즘에 촬영을 많이 하시잖아요. 핸드폰에서도 마이크를 사용하지 않고 내장 마이크만으로 촬영한 후에 사운드 편집을 해도 과연 소리의 품질이 비슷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실내와 실외, 특히 실외의 외부 환경, 그리고 이어폰 사용 여부에 따라 들리는 게 조금씩 차이를 보이지만 큰 소음을 발생시키는 요인이 많지 않다면 마이크를 사용한 것과 사용하지 않은 것은 소리의 성질이 다를 뿐 둘 다 듣기 좋은 소리로 만들 수 있습니다.
소리를 비교하기 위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카메라에는 외장 마이크를 연결하고 핸드폰에는 내장 마이크를 사용해서 녹음할 거고요. 실내와 실외의 소리를 편집을 한 것과 편집을 하지 않은 소리 두 가지를 비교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봉아빠입니다. 지금은 디에스엘알 카메라에 샷건 마이크를 연결했고요. 지금 사운드는 사운드 편집을 하지 않은 상태의 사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봉아빠입니다. 지금은 디에스엘알 카메라에 샷건 마이크를 달아놓고 촬영하고 있고요. 사운드 편집을 한 상태의 소리 품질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봉아빠입니다. 지금은 핸드폰 내장 카메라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사운드 편집을 하지 않은 상태의 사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봉아빠입니다. 지금은 핸드폰으로 내장 카메라를 이용해서 촬영하고 있고요. 사운드 편집을 한 상태의 소리 품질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봉아빠입니다. 지금은 실외에서 이렇게 실외기가 돌아가는 상황에서 녹음하고 있고요. 디에스엘알의 샷건 마이크를 사용해서 사운드 편집을 하지 않은 상태의 소리 품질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봉아빠입니다. 지금은 실외에서 동일한 환경에서 디에스엘알 카메라에 샷건 마이크를 연결해서 사운드 편집을 한 소리 품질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봉아빠입니다. 지금은 디에스엘알 카메라와 동일한 상황이고요. 실외에서 핸드폰 내장 마이크로 영상을 찍고 있고 사운드 편집을 하지 않은 상태의 소리 품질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봉아빠입니다. 지금은 실외에서 동일한 조건으로 핸드폰 내장 카메라를 이용해서 촬영하고 있고요. 사운드 편집을 한 상태의 소리 품질입니다.
자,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도 이렇게 사운드 편집을 하면서 느낀 점이 뭐냐면 실내나 실외나 외부의 요인이 굉장히 많다면 사실 마이크를 쓰는 게 조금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리를 들으실 때 이어폰으로 듣는 것과 그냥 스피커로 듣는 것도 차이가 분명히 올 수가 있어요. 그러나 실내에서 영상을 주로 찍으시는 분이라면, 그리고 실내에 특별하게 외부에서 소음이 많지 않은 환경에서 촬영하시는 분이라면 마이크를 사용하지 않으셔도 소리 편집을 통해서 충분히 좋은 소리를 낼 수 있다는 게 저는 체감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제가 마지막으로 소리를 딱 두 가지만 더 들려드릴 건데, 한 가지는 카메라의 내장 마이크를 통해서 녹음된 소리고 하나는 핸드폰 내장 마이크를 통해서 녹음된 소리입니다. 둘 다 편집이 된 소리인데 어떤 게 샷건 마이크를 통해서 녹음된 소리고 어떤 게 핸드폰 내장 마이크를 통해서 녹음된 건지 한번 맞춰보세요. 정답은 제가 영상 제일 마지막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대봉아빠입니다. 과연 어떤 소리가 핸드폰으로 녹음된 소리고 또 어떤 소리가 핸드폰 외부 마이크로 녹음된 소리일까요? 정답을 아래 댓글에 달아주세요. 안녕하세요, 대봉아빠입니다. 과연 어떤 소리가 핸드폰으로 녹음된 소리고 또 어떤 소리가 핸드폰 외부 마이크로 녹음된 소리일까요? 정답을 아래 댓글에 달아주세요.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사운드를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빠르고 간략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화면으로 가시죠. 자, 화면으로 왔습니다. 지금 제가 영상 클립 하나를 이쪽 화면에 넣어 놓은 상태고요. 어, 이 화면은 컷 편집을 모두 해 놓은 상태입니다. 보시면 길게 돼 있던 영상을 이렇게 컷 편집을 해놨고요.
요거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이 소리를 들으실 때 이어폰으로 소리를 들으시면 조금 더 극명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으니까 이어폰 사용을 권장드립니다. 그럼 먼저 컷 편집이 끝난 이 원본 영상의 소리를 그대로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대봉아빠입니다. 지금은 실외에서 동일한 조건으로
자, 지금 들어보시면 제가 이 영상을 찍을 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에어컨 실외기 바로 앞에서 찍다 보니까 팬이 돌아가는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리죠. 이 팬이 돌아가는 소리를 억제를 하고 그 다음에 영상 편집할 때 사운드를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사운드 편집을 하는데 몇 개의 효과를 쓰는지 그것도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 사운드 편집을 하는 순서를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컷 편집이 끝난 영상에서 위쪽은 영상이고 아래쪽은 소리가 녹음된 걸 보실 수 있죠. 요 소리가 녹음된 부분만 선택을 해줍니다. 선택 방법은 Alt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하나하나 클릭을 해줄 수도 있지만 어, Alt Shift로 이렇게 한 번에 소리만 전부 다 선택을 해주세요. 이 상태에서 우클릭을 해주시면 여기 밑에 네스트라고 보이시나요? 요 네스트를 눌러주시면 이름을 뭘로 할 건지 창이 뜹니다. 저는 그냥 사운드 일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로 통합돼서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저는 효과를 딱 두 개만 넣어줄 겁니다. 뭘 넣어주냐? 첫 번째로 컴프라고 쓰시면 여기 multiband compressor라고 돼 있어요. 이 효과 같은 경우는 왜 넣어주시냐면, 자, 우리가 이렇게 재생을 해보면
동일한 조건으로 핸드폰 내장 카메라를 이용해서 촬영하고 있고요.
이쪽 바가 보이시, 보이시나요? 이쪽 바를 보시면 요게 전체적으로 데시벨이 얼만큼 올라갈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해주는 건데, 저는 기본적으로 십이에서 조금 위, 요 정도를 맞춰주고 있어요. 그러면 이어폰을 꼽지 않고 그냥 스피커로 들었을 때도 충분한 소리가 나오고, 그리고 듣기에도 되게 편한 것 같더라고요. 요걸 하실 때 주의할 점은 요쪽 위에 요 부분에 빨간색 점이 찍힌다 그러시면 피크라고 하는 게 뜨는 건데, 그렇게 되면 찌직거리는 파열음이 날 수 있으니까 요게 안 나게 사운드 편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소리를 들어보면
안녕하세요, 대봉아빠입니다. 지금은
핸드폰 마이크는 조금 소리를 크게 잡아주다 보니까 사운드 자체는 괜찮은 것 같지만 계속 뒤쪽에 들리는 팬 소리가 있습니다. 요걸 잡아줄게요. 자, 두 번째로 넣을 효과는 노이즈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기 denoise라고 있습니다. 이 효과를 끌어다가 넣으시면 돼요.
간단하죠? 노이즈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검색했던, 제가 실수했는데 아까 했던 요 multiband compressor, 여기 보시면은 absolute라고 돼 있는 요거 말고 밑에 보면 multiband compressor라고 돼 있어요. 요거를 끌어다 놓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두 가지만 넣어주면 제가 하는 소리 편집은 <laughs> 끝났습니다. 정말 너무 간단하지 않나요? 자, 한번 들어볼게요. 아직 소리를 만지지 않은 효과만 집어넣은 상태예요.
안녕하세요, 대봉아빠입니다. 지금은 실외에서 동일한 조건
소리 크기도 아까와 비슷한 것 같고, 그리고 여전히 뒤쪽에서 팬 돌아가는 소리가 크게 나고 있어요. 먼저 팬 돌아가는 소리를 먼저 잡아야 되겠죠. 이쪽에 denoise, 이쪽에 보시면 커스텀 셋업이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주시면 이런 창이 뜨는데, 자, 요 창에서 프리셋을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끄러운 게 많은 상황에서는 헤비 노이즈를 잡아줘요. 그러면 그래프를 볼게요.
안녕하세요, 대봉아빠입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잡음이 잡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은 실외에서 동일한 조건으로 핸드폰 내장 카메라를 이용해서 촬영하고 있고요.
어떠세요? 아까보다 팬 돌아가는 소리가 확실히 안 들리죠? 자, 요 상태, 요거 다른 거는 어떻게 만지시는 전문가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저는 완벽한 비전문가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만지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multibanded compressor, 여기도 동일하게 커스텀 셋업을 누르시면 요렇게 뭔가 굉장히 복잡한 게 뜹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프리셋을 만질 거기 때문에 프리셋에서 저는 팝 마스터 요걸 눌러줘요. 눌러주면 뭔가 세팅이 바뀌었죠? 소리만 들어볼게요.
지금은 실외에서 동일한 조건으로
이 상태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핸드폰 내장 카메라를
여기 보시면 지금 빨간 거 뜬 거 보이시나요? 다시
핸드폰 내장 카메라
방금 빨간 거 뜬 거 보셨죠? 요 빨간 게 뜨고 제가 말씀드렸던 십이 이상으로 소리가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저는 데시벨을 마이너스 삼 정도만 한번 줘볼게요.
조건으로 핸드폰 내장 카메라를 이용해서 촬영하고 있고요.
마이너스 사, 요 정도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외에서 동일한 조건으로.
저는 이렇게 사운드 편집을 해서 최종 영상 들어가기 전에 모든 효과를 넣기 전에 이렇게 소리를 먼저 만져주는 편이에요. 네, 저는 이렇게 사운드 편집을 꼭 하거든요. 이렇게 해주면 소리가 조금 더 밀집돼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영상의 몰입감도 생기는 것 같고 전달력도 확실하게 더 좋아지는 것 같아서 이 효과를 꼭 쓰고 있습니다. 만약에 프리미어 프로를 쓰시는 분이라면 이 효과 꼭 넣으시길 바라시, 바라고요. 그리고 이미 이 효과를 사용하고 계시다면 어, 저에게 조금 더 좋은 방법을 알려주시면 좋겠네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저의 이제 곧 태어날 대봉이를 위해서, 그리고 저의 아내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가족을 위해서 그 많은 브이로그를 통해서 영상을 많이 남겨놓고 유튜브 채널 자체를 저희의 어떤 영상 기록 저장소 같은 역할을 하기 위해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혹시나 제가 영상을 공부하고 편집하고 또 깨달은 것들을 앞으로 쭉 하나하나 공유를 하면서 이렇게 뭐 대단하진 않지만 조금씩 팁을 드리는 그런 영상을 만들려고 하고 있거든요. 혹시나 제 영상이 앞으로 기대가 되거나 아니면 오늘 영상이 공감이 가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더 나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만나요. 제발요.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봐요.